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트리를 완성을 할 건데요. 오늘은 이 배터리의 값을 이 변수값, 에너지에 따라서 이 배터리의 모양을 바꾸는 모습을 한번 코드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을 때 배터리 클릭해 주시고요. 프로그램이 시작됐을 때는 에너지가 하나도 없는 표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작은 배터리 영 퍼센트로 할 겁니다. 모양, 생김새에서 모양을 작은 배터리 영 퍼센트로 바꿔라. 대신 계속 반복해서 얘가 에너지를 만들어 준다면 그 값에 따라서 여기 있는 배터리의 양, 잔량을 좀 표현을 해줘라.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구간을 어떻게 할 거냐면 영에서 이십, 이십에서 사십, 사십에서 육십, 육십에서 팔십, 팔십에서 백 해서 총 다섯 구간으로 나눌 거예요. 그 다섯 구간을 나누는 방법은 이 손잡이에서 했던 이 구간 나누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만일 그리고를 써야겠죠. 구간이니까 똑같이 크거나 작다 이렇게 해주시고, 만일 지금 얘 손잡이를 돌려서 얻은 이 에너지가, 에너지가 영보다는 크고 이십보단 이십까지라고 하면은 이십일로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일보단 작다면 나는 배터리의 양을 뭐 별로 없는 거기 때문에 영으로 표현을 해줄 거고, 내가 이십부터 사십까지는 배터리의 양을 삼십 퍼센트로 표현을 해줄 거다. 그러면 어차피 얘가 만들어져 있는 거니까 뭐 또 막 갖다 넣으면서 할 필요 없이 오른쪽 버튼에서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십부터 사십일까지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작은 배터리 양의 얘를 삼십 퍼센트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아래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버튼 붙여 넣어주고 사십부터 육십일까지, 그 다음에 잔량은 오십, 또 복사해서 붙여넣고 육십부터 팔십일, 잔량은 칠십, 마지막이죠.
팔십부터 백일까지면 잔량은 백 퍼센트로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 에너지에 따라서 이 배터리의 값이 바뀌게 될 겁니다. 그러면 한번 코드는 작게 해서 한번 보시고요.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서 볼게요. 시작! 잔량이 올라가는지 열심히 에너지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보이시나요? 잔량이 쌓이는 거? 그러면 또 사십을 넘어가면 잔량이 쌓이죠. 그러면 이렇게 잔량이 쌓이는데 만약에 제가 이거 안 돌리면 어떻게 돼야 되죠? 잔량은 당연히 점점점 줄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잔량이 주는 모습을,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한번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 내가 얘를 돌리지 않을 때, 돌릴 때도 마찬가지죠. 돌릴 때는 뭐 에너지가 쌓인다고 해서 에너지를 소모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면 계속해서 쟤를 손잡이를 돌리든 말든 에너지는 계속 줄어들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료에서 에너지를 줄여주시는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만큼씩 하면 엄청 빨리 빠져요. 그러면은 아무리 돌려도 에너지를 채울 수가 없기 때문에 얘를 영 점 일 정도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플러스가 아닌 이유는 에너지를 뺄 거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해서 돌리면 에너지가 쌓여야 되는데 제가 돌리는 이 속도보다 저 에너지가 빠지는 속도가 더 빠르죠. 제가 열심히 돌린다고 돌리지만 안 올라가요. 그죠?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지만 그래도 계속 빠집니다. 그죠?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빠지면 안 되고 에너지도 어찌됐든 소모에 따라서 빠지는 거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막 빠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빠지지 않도록 잠깐 기다리는 시간을 줄 겁니다. 영 점 이 초 정도, 뭐 영 점 일 초도 좋고요. 영 점 이 초는 너무 천천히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영 점 일 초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돌렸을 때 보시면 빠지는 것도 있지만 돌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저렇게 올라가고 가만히 있으면 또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계속 돌려야 예쁜 트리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에너지를 만들어줘. 나는 예쁜 전구를 보고 싶어. 이런 거예요. 그러면 에너지도 이제 만들었고 에너지가 빠지는 모습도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에너지로 이 별이 반짝이는 속도, 그러니까 노란불 나왔다가 빨간불 나왔다가 파란불 나왔다가 이렇게 할 거거든요. 모양이 보면 노란불, 빨간불, 파란불이 있어요. 이 에너지에 따라서 빨간불이었다가 노란불이었다가 이렇게 나오는 그 속도를 조금 바꿔볼 건데요. 어차피 그것도 마찬가지로 에너지의 이 구간을 쓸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계속 반복하기를 복사를 해서 가져갈 겁니다. 복사해 주시고요. 별에 가서 붙여 넣어 주시고 얘를 이렇게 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얘는 에너지가 영이고 에너지가 이십일보다 작다면 나는 그냥 모양을 바꾸지 않는 노란 별만 보일 거야. 왜? 에너지가 없는데 어떻게 색깔을 바꿀 수 있겠어? 이런 거예요. 노란 별만 보일 거고 대신 이십부터 백까지 구간에서는 색깔을 계속 바꿔서 보여줄 거야. 이런 개념으로 대상 얘는 없음은 삭제하겠습니다. 얘가 아니고 모양을 그냥 바꿀 거예요. 생김새에 가서 모양 바꾸기를 이렇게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모양은 바뀌는데 뭐하러 구간을 나눠? 그냥 이백이십부터 백일까지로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이십부터 사십까지 에너지 그 사이에 있다면 이 다음 모양으로 바뀌는 그 속도를 일 초 간격으로 바꿀 겁니다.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천천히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은 영 점 오 초 단위로 바꿀 거고요. 그 다음은 영 점 삼 초. 그 다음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예 기다리는 시간 없이 그냥 보여줘도 되고 너무 그럼 너무 막 바뀌는 게 싫으면 영 점 일 초 정도 이렇게 해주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좀 또 실행해서 보겠습니다. 에너지를 채워서 지금은 에너지가 삼십도 안 됐기 때문에 노란불만 나오죠? 삼십까지 한번 돌려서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제가 색깔이 바뀌죠? 삼십이 넘었기 때문에 사십이 넘으면 조금 더 빨라질 겁니다.
그리고 백이 되면 더 빨라질 거고요. 저 색깔 바꾸는, 바뀌는 속도가 보이시죠? 색깔 바뀌는 속도가 아까랑 달라요. 빨리 바뀌는데 얘가 이제 삼십 이하로 또 떨어지면 천천히 바뀔 겁니다. 이렇게 바뀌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힘들게 에너지를 모아서 예쁜 트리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해봤는데요. 우리가 그냥 트리를 뭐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에너지를 만드는 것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에너지를 이렇게 내가 직접 돌려가지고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는 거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배워본 겁니다. 그러면은 에너지를 열심히 만들어서 한번 트리를 감상해 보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